네, 반갑습니다. 키즐코리아 대표 김정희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 엘지 분사창업 회사고요. 그리고 어, 엘지 벤처기업, 그러니까 대, 어, 대구 경북 벤처기업상을 이번에 수상하게 됐습니다. 예, 저희 키즐코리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엘지 분사 창업으로 지금 그 대구 창경원에서 저희가 지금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저희 미디어 플랫폼 회사입니다. 모빌리티 미디어 플랫폼 회사고 약 이천삼백 대의 지금 택시 미디어를 이미 운행하고 있는 플랫폼 회사입니다. 예, 저희는 십오 년도에 그 벤처 프로그램을 엘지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때 사업화상을 지금 받고 지금 분사 창업을 작년 칠월 달에 해서 한 일 년 반쯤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키즐코리아는 키우는 즐거움이라는 한글입니다. 예, 계속 사업을 키우겠다는 열망과 의지를 보여드리고 있고, 한자로는 그 배를 도열해 놓고, 예, 대양으로 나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즐이라는 저희가 그 사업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십사 년도부터 돌아가서 그때 그 카카오 모빌리티가 없었을 시대인데요. 그때 김기사라는 회사와, 어, 버드라는 택시 미디어바의 그 시조새인데요. 그 제품으로 저희가, 어, 윈도우 기반으로 진행을 했고, 십구 년도에 제가 사업 총괄을 맡으면서 지금 미디어바로, 어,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어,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피에스에스티 방식으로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문제의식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그 택시, 모빌리티 쪽의 미디어를, 미디어를 보면 지금 옥외 광고라고 해서, 어, 중간에 보이시는 그 모토브란 회사가 최근에 이제 뭐 백육십억 받고 그랬는데, 요 제품은 옥외 광고, out of home이라는 제품이고, 이제 실내 광고의 그 택시 타블렛이, 예, 타블렛이 개발된 이후에 계속, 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 지역에 한 세 개 정도 업체가 있고요. 요 밑에 있는 택시탑과 디지털 광고를 저희가 이제 그 타블렛을 디지털 광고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정리하면 택시 디지털 광고 회사는 이제 택시탑, 모토브, 그 다음에 택시 타블렛 업체는 티오이십일, 올포켓, 그 다음 최근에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 인스턴 플러스 티비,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제가 엘씨, 엘지 엘시디에서 전략을 저희가 십 년간 하면서 엘시디는, 어, 밖에 쓸 수 없다라는, 아웃도어에 쓸 수 없다라는 생각을 기술적으로 갖고 있었고요. 어, 모토브의 제품을 살짝 들여다보면 삼십칠 인치 엘시디를 외부에 쓰고 있는데, 실제로 제가 필드에서 만나보면 옥외 광고로 쓰기에는 배터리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신뢰성, 예, 이게 또, 어, 택시는 또 아무 데나 세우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분실 문제, 그리고 세차장에 세차가 안 되는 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어, 모토브 전에도 십오 년도에 제가 이 사업을 했을 때 이런 택시탑에 대한 여러 가지 니즈가 있었지만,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엘이디는 뭘까? 엘시디는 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도 문제가 좀 계속 발생하고 있고, 제일 문제는 이제 교통 안정상의, 안전상의 이미지밖에 띄울 수 없는, 예, 이게 교통사고를 유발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도 크고요.
어, 물론 가격도 고가입니다. 천만 원씩. 어, 실내를 들여다보면 이제 현재 택시 타블렛 같은 경우에는 뭐 십 년, 이십 년이 된 제품인데 이게 뭐 그 보험 개발에서 보면은 부딪힙니다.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시청거리가 사십 센티미터라고 주장하지만 만지다가 부딪히고 이가 부딪히고 너무 밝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런 문제들이 있고, 타블렛은 또 혼자 시청밖에 안 하기 때문에 두 대, 세 대 달아야 되는. 결론적으로 이따가 저도 샘플도 보여드리겠지만 저희 미디어바가 이제 왜 우수한지도 말씀드릴 겁니다. 타블렛은 거치하기 위해서 또 안정감 때문에 브라켓 조립하고 해서 굉장히 복잡해서 음, 지금 이제 그, 그 반대가 좀 있고요. 어쨌든 이런 그 엘씨, 그, 어, 타블렛 같은 경우 개인 기기다 보니까 어쨌든 좋은 트라이얼이었지만 대중화하게 되기는 어렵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이건 signage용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저희가 고민한 거는 폼 팩터를 바꿔야겠다. 이건 거의 뭐 엘시디 산업을 움직이는 건데, 제가 엘지에서 있으면서 이런 식의 풀 화면, 폼 팩터를 바꾸는 경우를 저희가 스마트폰에서 봤고, 그 다음에 중국 업체입니다만 포커스 미디어가 십칠 년도에 중국, 한국에 저런 네모난 타, 그 엘리베이터 티비에서 폼 팩터를 길게 이십오 인치, 이십일 대 구로 바꾸면서 예, 지금 시장을 한 칠만 대 점령을 했죠. 결국은 폼 팩터다. 그, 그 공간을 고려한 폼 팩터의 변화다. 그래서 저는 모빌리티 미디어 플랫폼 회사로서 지금 트렌드를 봤을 때 스트레치가 메인스트림이다. 이런 생각을 저희가 했고요. 어, 저희는 이제 운전하는 분들은 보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이제 후방에 있는 승객들을 봤, 봤을 때 어디 놓는 게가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서 아예 원점에서 저희가 봤고, 저희는 이러한 결론에 내렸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이천삼백 대가 서울, 인천, 대구 그리고 골프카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천장에 걸어서 sky view로 저희가 시뮬레이션까지 해서 viewing을 받고요. 지금 현재 일 세대, 이 세대를 떠나서 저희가 생각하는 삼 세대 택시 미디어바가 이렇게 실내등 밑에, 어, 걸려서 저희가 클라우드로 지금 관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삼 세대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엘지에서 이 년간 저희가 칠십억을 투자를 해서 저희가 인원을 투자를 해서 저희가 이런 그 미디어바를 저희가 하게 됐고, 이 그 너비는 사람의 어깨폭보다 좀 더 큰 preferred viewing angle을 갖고 있는 육십 센티미터의 너비를 갖고 있고요. 앞을 절대 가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안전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높이는 명함 정도 높이의 육 센티미터. 그래서 이런 식의 안드로이드 기반의 프리즘 디자인, 저희가 출원한 프리즘 디자인으로 구현을 하게 됐고, 이러다 보니까 착석 시에도 뒤에서 보면 예, view, viewing angle에 딱 맞게 삼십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형태. 어, 택시 실내 안에 천장이 들어가다 보니까 극장처럼 아주 몰입도가 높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거 극장과 같은 집중도가 높은 매체라고 하는데 실제로 고객들은 어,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거리가 타블렛 대비해서 좀 멀다 보니까 많이 흔들려도, 차가 많이 흔들려도 떨림 때문에 이런 어지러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타블렛은 이런 문제들을 계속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대당 삼십만 원에 맞췄습니다. 그 계속적인 기술 시도를 통해서 대당 삼십 대, 삼십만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두 명, 세 명까지 볼 수 있는 wide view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멀다 보니까 안정성도 굉장히 좋아서 부딪히는 사례가 없습니다. 어, 설치도 단 오 분 만에 설치할 수 있게 저희가 그 심플한 bracket free를 개발을 했고, 요거는 특허 출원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탈거했을 때도 철판을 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심플하게 복구가 가능하고요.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클라우드 서버로 오 분 만에 어디나 저희가 엘티이 모뎀을 통해서 통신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게 지금 저 엠지세대들한테 아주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이런 다양한 폼 팩터, 이런 재미있는 데칼코마니 같은 이러한 조형물 때문에 인스타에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경제성, 안전성, 설치성, 재미성, 공학성, 디자인성, multiview 관점에서 단 삼십만 원으로 택시를 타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인 매체를 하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카카오 모빌리티는 안타깝게도 왼쪽에 있지만 저희는 키즐코리아는 세계 최초의 택시 미디어 바로 저희가 독자 개발해서 이천삼백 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히 저희는 케이비 미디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한국형 토종 미디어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 독점 사업권을 갖고 있는 어, 브랜드 택시랑 그다음에 타다, 카카오, 우티 다 적용해 설치되어 있고 조합과도 미-, 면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에 이천이백 대가 있고요. 어, 저희가 육 대 광역시 중에 대전, 광주, 그 다음에 부산, 포항, 경상까지는 저희가 시범 설치가 지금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실제 설치돼 운영되는 대구에는 천 대가 설치가 돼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광고주들에게 광고비를 받아서 심플하게 운전사에게 상생비 그리고 승객에게는 즐거움과 광고를 전달하는 형태로 예, 수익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택시의 특징은 높은 구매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낮습니다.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타시고 백 퍼센트 앉아서 타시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티비처럼 많이 타서 가려지는 길이 없고요. 엘리베이터 삼십 초지만 저희는 일 분을, 십오 분을 탑니다. 그래서 훨씬 더 어, 드라마틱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올릴 수 있고, 저희는 맘이라고 하는데 media on mobility라고 자율주행이 됐던 유인주행이 됐던 결국은 컨텐츠다. 그래서 저희는 뉴스부터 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하고 있고, 어, 드라마까지 저희가 찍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 두 번째 제품인 그 전략 제품인 예, 골프 미디어바인데요. 지금 경기도 가평 배뉴지에 백 대가 지금 설치가 돼서 요 제품으로 씨이씨오에 저희가 대구 경북간에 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저희가 그 제품들을 저희가 광고 영역으로 두고 있고, 지금은 그 케이블카부터 해서 소형 콤팩트 모빌리티에 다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서울 과기대 공릉동의 소형 무인버스에도 저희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본과 미국에는 골프카에 지금 이번 주부터 설치가 지금 들어가고요. 저희는 한국 토종 회사로서 글로벌로 확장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조직은 지금 세 명으로 콤팩트하게 되어 있는데, 어, 저희가 사실은 그 굉장히 그 아웃소싱이 좀 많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택시라는 것도 인프라가 다 갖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 하루에 백 대씩 설치를 운영을 하고 있고, 네, 지금 신용보증기금에서는 저희가 십억 보증을 받아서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저희가 십오억을 지금 시리즈 A로 표시되어 있는데 자체 예산으로 지금 이천이백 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이 자리에 선 거는 가운데 있는 시리즈 B에 준하는 사십억을 저희가 투자를 받아서 만 대를 내년에 완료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를 통해서 매출은 한 이백억 이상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택시에만 관련, 관련돼 있고 수출은 다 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저희 광고 매출로 기준으로 뒀을 때 이백억 이상 생각하고 있고, 후년에는 저희가 이만 대 정도, 전체 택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 미디어 플랫폼이 아까 엘리베이터 티비 말씀드렸지만 중국 자본으로 들어왔지만 사실은 이게 길을 닦는 것처럼 굉장히 어려운 사업입니다. 그거를 키즐코리아가 무모한 도전처럼 저희가 진행을 했고 지금 한 수원이나 오산쯤 와 있고요. 어, 잠깐 비유하자면 저희는 이제 이만 대 완료하는 거를 저희가 목표로 인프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용 드라마 컨텐츠도 지금 촬영을 해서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광고도 매, 그 매출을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 미디어 플랫폼이 어, 많은 그 염원을 받아서, 받아서 이만 대, 삼만 대, 그리고 오만 대, 그리고 해외까지 수출되면 정말 한국 토종의 K 미디어 그리고 승객들에게 승차 문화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예, 그런 사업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요 매체의 저 중심에 있는 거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누가 생각했더라도 실행은 키즐코리아가 한 독창적인 매체이기 때문에 많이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